안녕하세요. 오늘은 좀 흥미로운 소식을 하나 가져왔어요. 네이버 주식 혹시 보셨나요? 며칠 사이에 무려 십삼 퍼센트나 폭등했거든요. 그 이유가 뭔지 궁금하시죠? 바로 두나무와의 합병 소식 때문인데요. 그런데 말이죠. 사실 이 합병, 어, 뭔가 다른 진짜 목표가 숨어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? 첫 번째는 바로 원화 스테이블 코인 시장을 완전히 장악하겠다는 야심입니다. 두나무는 국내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 업비트를 가지고 있잖아요. 거기에 네이버는 엄청난 사용자 기반의 네이버페이를 가지고 있죠. 다음으로는 새로운 수익 모델을 만들 수 있다는 점이에요. 스테이블 코인 예치금을 활용해서 돈을 벌 수도 있대요. 심지어 대출 서비스까지 제공할 수 있다는 거 놀랍지 않나요? 그리고 세 번째는 이 합병이 지배구조에도 큰 변화를 가져올 거라는 거예요. 합병 비율이 일 대 사로 예상된다고 하니 앞으로 어떤 그림이 펼쳐질지 기대되네요. 결국 이런 합병을 통해 엄청난 시너지를 낼 수 있다는 거죠. 한국 아이티 역사에 길이 남을 만한 엄청난 변화가 시작될 겁니다.